핸드SOS에서는 고객분들과의 편리한 소통을 도와드리는 자동 메시지 발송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마케팅 관리의 자동 문자 발송 설정 메뉴에서 다양한 항목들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예약하신 분들에 대해 하루 전 알림 메시지를 보낸다거나, 선불권을 사용하신 분들에게 잔여 금액을 보낸다거나, 생일이신 분들에게 매일매일 축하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다양한 항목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네이버로 예약하신 분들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설정을 예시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 예약 고객 항목을 선택을 하시고 추가라는 버튼을 눌러주신 뒤 문자 작성하는 화면상에서 직접 글을 작성하실 수 있고, 문자 자동 변환이란 기능을 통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메시지를 작성하실 수도 있습니다. 또한 기본 예제 문구로 제공이 되는 문구를 통해서도 문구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. 문구를 작성하신 뒤 실제 발송하실 수 있는 시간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최종적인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. 간단한 설정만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보다 효율적인 매장 운영이 가능해질 것입니다.